안녕하세요, 윤액점실입니다. 오늘은 몰캉 액체 괴물을 만들어 볼 건데, 출처는 아이스마콩님 거 보고 있는데 아이스마콩님이 처음에 이거 꿀수님 방법이라 해서 꿀수님 출처라고 생각이 되네요. 네, 이건 꿀수님 출처일 거고요. 좀 닦을게요, 숟가락을. 뒷부분 써야겠다. 네, 준비를 소개할게요. 일단은 이거 젤리 괴물 있잖아요. 녹임물인데요. 이게 저는 이렇게 좀 뭉치게 해놨어요. 전. 혹시 몰라서 양, 이거 그, 이거 농도 조절 잘해, 잘해야 된다고 하셨기에, 하셔, 하셔서, 그래서 좀 이렇게 뭉, 이렇게 섞으면 뭉치도록 하, 해놨어요, 저는. 그리고 진짜 액체 괴물입니다. 근데 간단해요. 그냥 여기 이 물에다가 이 애를 섞으면 됩니다. 한 요 정도 섞을게요, 저는. 한번. 한번 이 정도 섞어볼게요. 좀 색깔 때문에 얘하고 얘하고 좀 비슷한 얘 섞어 해놨는데, 제 그 젤리 괴물에서 이에 썼어요, 이에. 이렇게 얘를 썼어요. 제일 비슷하길래 반짝이도 있고. 이렇게 어, 벌써 완성이 된 것 같은데 손 좀 묻네요. 음, 조금만 더 넣어볼게요. 되게 간단하고 좋아 보여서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재료가 많이 간단하더라고요. 그러면 이렇게 돼요. 근데 손에 아직도 묻네요. 저는 농도 조절을 실패한 것 같아요. 물 너무 많이 섞었나봐. 이렇게 이게 완성이에요. 액체괴물 좀 더 넣어봐야겠다. 되게 희망을 갖고 하는데, 얘 근데 얘 제가 왜 먼저 녹였냐면 그거예요. 이게 녹이기 되게 힘들더라고요. 오래 걸려가지고. 힘들기보다 오래 걸려서 그냥 이렇게 손에 되게 많이 묻네. 저는 좀 손에 묻어가지고 실패고, 여러분들은 좀 이거 물을 덜 적게 넣으셔, 덜 많이 넣으셔가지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그냥 이 상태로 좀 말려두려고요.
좀 말린 다음에 가지고 놀려고 합니다. 네, 여태까지 윤액점실의 몰캉 액체괴물 만들기였고요. 이거 출처 아까 말했지만 꿀수님입니다. 꿀수님. 아마도 그분이 만드는 방법이라서 만드시는 방법이라. 음, 감사합니다.